대한민국 역사의 중요한 페이지를 차지하는 3.1절 운동. 1919년 3월 1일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는 일제강점기의 억압에 맞서 독립을 외친 역사적인 비폭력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이 운동은 한국 전역으로 확산되었고 이후 만주와 시베리아를 포함한 재외 한인 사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3.1절 운동의 시작은 평화로운 시위였음에도 불구하고 일제의 무자비한 진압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약 7,500명이 희생되고 1만 6천여 명이 체포되었으며 수백 개 마을이 파괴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운동의 배경에는 당시 일제에 의한 심각한 인권 침해와 압제, 경제적 착취가 있었습니다. 또한 러시아의 10월 혁명과 1차 세계대전 후 전 세계적으로 높아진 자유와 독립에 대한 인식이 한국인의 독립 의지를 자극했습니다. 3.1절 운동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으로 이어졌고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 운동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식민지 해방과 민족 자결의 중요성을 알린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록 독립을 즉각적으로 이루지는 못했지만 3.1절 운동은 대한민국 독립을 향한 불굴의 의지와 투쟁의 역사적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오늘날에도 3.1절 운동은 자유와 평화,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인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3.1절 운동은 대한민국의 독립과 민족 정신의 상징으로 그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는 것이 오늘날에도 매우 중요합니다.